공식적인 핵보유국은 단 5개 나라. 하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핵보유라는 고지 앞에서 망설이고 있는 나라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강력한 기술력 혹은 자원을 보유하고 있지만 다양한 요인으로 이를 억제하고 있습니다. 이 국가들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나라는 일본입니다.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데 한때 일본도 핵무기 개발을 시도하였습니다. 그 시작은 1940년으로 당시 나치 독일과 미국처럼 일본 또한 핵무기 보유를 시도하고 있었죠. 프로젝트도 2고 프로젝트라고 명명하였습니다. 하지만 1945년 8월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원자폭탄을 맞은 후 패망하여 중단하였죠. 그랬던 일본은 12곳의 원자력 발전소를 가동하고 있으며 세계 최고 수준의 원자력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은 약 40여 톤 이상의 플루토늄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는 원자폭탄 6,000발을 만들 수 있는 엄청난 양입니다. 또한 비핵국가 중 유일하게 핵 재처리가 가능한 국가이죠. 이러한 기반으로 일본은 결심만 한다면 몇 주 내로 핵무기 개발이 가능하다고 판단되는 나라입니다. 핵탄두를 실을 수 있는 미사일 기술도 보유 중입니다. 이미 일본은 엡실론 같은 고체 로켓 발사 경험으로 ICBM 개발에 있어 필수적인 대기권 재돌입 기술을 습득했을 거라 판단됩니다. 만약 일본의 로켓에 위성 대신 핵을 탑재한다면 바로 ICBM으로 바뀐다는 것이죠. 허나 핵보유 여론은 부정적 여론이 압도적입니다. 과거 원폭 피해와 후쿠시마 사태의 경험 때문이죠. 하지만 이러한 여론도 조금씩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바로 북한과 중국의 군사적 위협 때문이죠. 2017년 일본 내 자체 핵보유 찬성 여론은 5%였지만 2018년엔 12%로 증가하였습니다. 아직 일본 내에선 이러한 여론이 소수지만 계속되는 북한과 중국의 위협에 핵보유 여론은 더욱 높아질 것이라 생각됩니다. 두 번째는 독일입니다. 독일도 일본과 마찬가지로 과거 2차 대전 당시 핵무기 개발을 시도했었습니다. 나치 독일은 우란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핵개발을 추진하였지만 결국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그 후 2차 대전 종전 후 서독은 프랑스의 핵개발을 비밀리에 제안했지만 역시 이루어지지 못했죠. 하지만 현재 독일은 나토의 핵 공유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독일 내 핵무기는 미국의 B-61 핵폭탄 약 20발이 배치되어 있으며 미국의 전술 핵무기를 사용하는 데 필요한 훈련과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굳이 자체 핵무장을 할 필요가 없었죠. 하지만 최근 독일 내부에서 핵무장 필요성에 대한 논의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물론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라는 이유도 있지만 또 다른 이유는 바로 미국 대통령인 트럼프 때문이었죠. 트럼프는 과거 나토 유럽 국가들의 방위비 분담을 비판하며 만약 러시아가 원하는 것을 못 오게 하라고 격려할 것이라는 표현까지 썼습니다. 이러한 트럼프의 행보는 나토의 약화를 우려할 수밖에 없었으며 이는 독일 안보에 있어 최악의 시나리오였죠. 독일에서 이러한 주장을 내세운 건 독일의 재무장관이었던 크리스티안 린트너를 포함하여 현 독일 총리 프리드리히 메르츠 등 일부 정치인들이 주장하였으나 아직까진 주류로 내세우지 못했습니다. 물론 트럼프로 인해 앞으로 나토의 운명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독일의 핵보유 논쟁은 더욱 뜨거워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세 번째는 한국입니다. 한국도 과거 핵무기 개발을 시도한 적이 있었는데 아마 많은 분들도 어느 정도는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1970년대 한국은 미국의 닉슨 독트린으로 주한미군이 철수할 수 있다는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만약 주한미군이 철수한다면 다시금 북한군이 쳐들어와도 이길 수 있다는 보장이 없었죠.
이에 박정희 대통령은 비밀리에 핵개발을 지시하였지만 1979년 12.6 사건으로 암살되면서 무산되었습니다. 비록 핵무기 개발은 중단되었지만 원자력 연구는 꾸준히 이루어져 한국은 현재 24개의 원전을 가동 중이며 UAE, 체코의 원전을 수출하는 세계적인 원자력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이 마음만 먹으면 자체적으로 핵개발이 가능한 국가라고 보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또한 특이하게도 한국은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진 않지만 SLBM, 즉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인 현무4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SLBM을 보유한 국가들은 모두 핵무기를 보유 중인데 한국만 재래식 탄두를 탑재한 SLBM을 개발해냈죠. 한국이 처음 SLBM을 공개했을 당시 해외의 유명한 군사 전문가들은 한국이 핵탄두도 없는데 SLBM을 개발한 저희가 궁금하다며 의심했었습니다. 탄두를 핵탄두로 교체하면 다른 핵보유국과 마찬가지로 전략 핵미사일을 잠수함에서 발사 가능하니까요. 하지만 현재 한국은 한미동맹과 NPT 당사국으로서 자체 핵개발을 억제하고 있습니다. 허나 다른 국가들과 달리 자체 핵보유 찬성 여론은 매번 조사 때마다 과반수를 넘기고 있습니다. 물론 이 이유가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 때문이지만 이는 다른 국가들에서는 찾기 힘든 사례이죠. 또 한국의 일부 정치인들도 앞에 일본, 독일과 달리 더욱 적극적으로 핵보유 관련 논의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사우디아라비아입니다. 먼저 사우디아라비아에는 약 6만 톤의 우라늄이 매장되어 있어 우라늄 수급에도 굉장히 유리합니다. 그리고 막강한 오일머니로 원자력 프로그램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2030년까지 16개의 원자력 발전소를 건설할 계획인데요. 사우디아라비아의 원자력 프로그램은 초보자 수준으로 앞선 국가들에 비해 기술력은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원자력을 시작하는 나라에서 무슨 핵무기를? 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사실 사우디아라비아는 파키스탄 핵개발을 지원한 대주주로서 파키스탄과의 딜을 통해 핵기술을 들여올 수 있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또 원유 문제로 미국과의 핵기술 거래를 지원받을 수 있다는 추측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실 사우디아라비아의 핵보유 의지는 바로 2023년 빈살만 왕세자의 인터뷰로 노골적으로 드러냈습니다. 이란이 핵무기를 가지면 사우디도 핵무기를 가질 것이다 라고 폭스뉴스에서 말했죠. 빈살만 왕세자가 말한 것처럼 바로 이란의 핵 문제가 가장 큰 이유라고 볼 수 있는데요. 사우디아라비아와 이란은 같은 이슬람 국가지만 사우디는 수니파의 맹주, 이란은 시아파의 맹주로 오랜 앙숙과도 같은 사이입니다. 중동의 패자 자리를 두고 이란과 패권 경쟁을 이어오고 있었으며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서로 대사관도 철수하며 전쟁 위기까지도 갔었습니다. 만약 이란이 핵무기를 보유하게 된다면 대응책으로 핵무기를 가지겠다는 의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사우디아라비아가 보유한 무기체계 중 미사일 전력의 일부를 살펴보면 한국과 비슷한 케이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2014년에 중국제 둥펑 21 중중거리 탄도미사일을 도입합니다. 이 미사일은 사거리가 약 2000km이며 무엇보다 핵탄두 탑재가 가능합니다. 물론 사우디아라비아가 보유한 버전은 재래식 고폭탄을 장착하고 있지만 한국처럼 핵탄두로 바꿔버리면 바로 핵중거리 탄도미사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이제 원자력 기술의 걸음마 단계에 돌입한 사우디아라비아가 계속해서 핵무장 의혹을 드러낼지 계속 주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오늘 알아본 4개국은 핵무기를 본격적으로 취득하겠다는 액션을 취하지는 않았습니다. 핵개발에 따라오는 참혹한 국제사회의 제재를 북한과 이란을 통해 경험했으니까요. 그럼에도 이들 국가들이 맘만 먹으면 핵보유가 가능하며 어쩌면 조금씩 핵보유를 위한 밑작업을 그리는 중일지도 모릅니다. 만약 이 국가들 중 하나라도 핵보유를 해낸다면 그 여파는 과연 세계에 어떤 충격을 던져줄까요? 상상은 여러분들에게 맡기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